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시편 사십이 편 십일 절 말씀입니다. 자, 저를 따라해 보겠습니다. 찬양하라 내 영혼아. 네, 오늘 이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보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고 그리고 말씀 보겠습니다. 말씀으로 이 땅에 오신 주님, 죄인인 우리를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말씀 봅니다. 큰 소리로 우리 합독합니다. 시작! 내 영혼아, 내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나는 하나님을 바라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우리 유한이 우리 예배 잘 드렸는데. 자, <laughs> 자 유한이도 목사님 보고요. 어, 예빈이 잠깐만 일어나 볼래요? 얼굴 한번 뒤쪽에 돌아보세요. 자, 이제 앉으세요. 어, 왜 예빈이를 일어나서 한번 보라고 그랬냐면요. 지난 명절부터 해서 한 열흘 가까이 핸드폰을 제가 뺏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이 얼굴이 되더라고요. <laughs> 처음에 핸드폰을 뺐으니까요. 뭘 해야 될지 모르는 거예요. 아니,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어요, 사실은. 근데 집에서 핸드폰을 들고 다니더라고요. 사업을 하시나 봐요. 항상 들고 다니시더라고요. 그 이건 심각하다, 이건 아니다. 그래서 제가 너무, 아니 나도 그렇고 그런데 죄송합니다. 지가 뭔데 이거를 들고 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뺏어버렸죠. 한 열흘 정도 하니까 이것저것 너무 심심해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놀잇감을 자기가 찾기 시작하더라고요. 땅도 파고 벽도 문지르고 막 뭔가를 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조금씩 안정을 찾기 시작을 합니다. 예. 핸드폰 많이 하는 거 안 좋습니다. 우리 아이들 기회 되면은요, 뺏어버리세요. 얘네들은요, 게임 안 해도 되더라고요. 예. 여기 봐, 니네. 여기 봐. 우리 은효 봐. 핸드폰 없어도 얼마나 저기, 어? 우리 유한이 봐. 핸드폰 없어도 잘 지내잖아요.
여러분, 이거 해보니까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아이들에게 핸드폰을 이걸 통해서 공부를 거래하고 이걸 통해서 하지 마시고요. 단호하게 전화할 때만, 어디 나가 있을 때 그 수단으로만 사용하고 웬만하면 못 사용하는 게 맞습니다. 이거 진짜 맞더라고요. 우리 아이들 똑똑하게 키우고 싶으면 그렇게 하고 차라리 성경을 쥐어주세요. 아멘입니까? 자, 오늘 이 시간 이후 선효 알겠지? 도요 알겠지? 눈을 봐. 알겠죠? 예. 아랑이도 음, 그렇게 해야 됩니다. 해야 됩니다. 우리 은효도 아예 핸드폰을, 우리 은효는 고등학교 때 핸드폰 사주자. 알겠죠? 오케이. 아유, 훌륭해. 자, 우리 그러면 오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팔십 일 남았습니다. 야, 이거 또 지나면 또 나이 한 살 먹어야 되는데 찹찹합니다. 예, 찹찹합니다. 자, 그래서 이 팔십 일 남았을 때에 과연 하나님께서는 또 너희들 어떻게 살겠느냐 해서 오늘 말씀을 주셨습니다. 자, 오늘도 주시는 말씀 잘 집중해서 그 말씀대로 올해 마무리 잘 하시고 더 성장할 수 있는 멋진 어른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데니스, 너 다섯 시까지만 놀고 와야 돼. 알았지? 아유, 알았어요. 너 가서 위험한 거 하면 안 돼. 아유, 알았다니까요. 다섯 살 난 데니스는요, 엄마에게 이야기를 하고 신나게. 이 아이의 실물이 궁금하죠? 어떻게 생겼냐면 요렇게 생겼습니다. 아주 그냥 장난꾸러기 같이 생겼죠? 요런 데니스 저니건이란 이 친구는 어려서부터 피아노도 배우고 남들과 다를 바 없는 장난꾸러기 그런 활발한 예쁜 아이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삶에 우리가 예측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나는 거는요, 나이가 많은 사람이나 적은 사람이나 상관이 없더라고요. 안타깝게도 이 데니스에게 그 어린 나이에 커다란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가장 견고한 계획도 가장 확실한 믿음도 한순간의 파편 앞에서 무너진다. 그것이 삶의 불문율이다. 참 희한하더라고요. 아무것도 아닌데 돌뿌리에 한번 넘어졌다고 해서 수술을 해야 하는 사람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요, 앉아서 운동화 끈을 묶다가 하반신 불구가 된 사람도 있더라고요. 또 그걸로 인하여서 어떤 사람들은 오히려 전보다도 훨씬 멋진 삶을 사는 사람도 있지만 어떤 사람은 그걸로 인하여서 완전히 주저앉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것은 여러분, 사람을 믿지 마십시오. 특별히 내 자신을 믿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나를 믿는 순간 견고한 계획과 그 믿음을 통해서 작은 것 하나에 무너질 수밖에 없는 것이 연약한 우리 인간이라는 것을 반드시 신앙생활하면서 인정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야 신앙이 성장합니다. 이 아이는요, 다섯 살 때 성추행을 당하게 됩니다. 그 동네에 사는 아주 못된 아저씨로부터 이 소년 성추행을 당하고 그 이후로부터 자신의 성 정체성에 대해서 갈등하기 시작을 합니다. 아, 내가 남자인데 여자를 좋아하는 게 아니라 남자를 좋아하는 것 같아. 성장하면 성장할수록 자신의 성 정체성에 대한 의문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정말로 남자를 만나서 사귀어 보기도 합니다. 그러나 세상은 뭐라고 말합니까? 동성애, 그건 나쁜 거야. 그건 죄야. 자신이 믿고 있었던, 자신이 다니고 있는 교회에서도 항상 목사님은 그렇게 말씀하셨고 세상에서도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항상 찔림은 있었던 거죠. 아닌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은데. 어, 나는 여자인가? 나는 남자인가? 이것을 학창시절 내내 고민을 하면서 성장을 하게 됩니다. 참 불행하지요. 그래서 어린 시절에 교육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오시면 죄와 의와 심판에 대하여 세상의 잘못을 깨우치실 것이다. 예수님 다시 오십니다. 아멘 하십시오. 예수님 반드시 심판자로 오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때에 흑과 백을 분명히 구별하신다고 했어요. 그래서 자신이 이 세상을 창조하시기 전에 택정하셨던 우리 희국이에게 죄를 짓고 있어요. 막 거짓말도 하고 막 화도 내고, 그때마다 집에 혼자 안 있으면 아유 내가 왜 그랬을까, 찔림 있은 적 있어요 없어요? 있죠. 여러분, 이 찔림은 그냥 주는 찔림이 아니에요. 바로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거룩한 백성들에게 주시는 양심의 찔림입니다. 그리고 다시 돌아오게끔.
이 아이는 어린 시절부터 피아노를 치고 또 교회에 출석했던 주일학교 그런 친구였죠. 그래서 이 힘들 때마다 음악을, 찬양을 부르면서 그렇게 위로를 받았다고 합니다. 도대체 이 혼란한 나의 상태를 누구에게 이야기해야 하는가? 여러분, 이런 이야기를 어려울 때 들어줄 수 있는 부모님이 좋은 부모님이에요. 이 아이는 말하지 못했던 거예요. 얼마나 불행합니까? 가장 힘들 때 그 이야기를 들어줄 수 있는 우리 부모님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부모님이, 죄송해요, 어른다워야 돼요. 시시각각 감정대로 변화되면 아이들은 입을 열지 못합니다. 왜? 우리 부모님한테는 잘 보여야 하기 때문에. 결국에 이 아이는 그 망설임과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서 물론 마음의 찔림도 있었죠. 아니다. 그런데도 너무 혼란한 거예요. 내 몸은 그런데 동성애 쪽으로 가고 있고 아니야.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됐을까요? 이 아이는 죽기로 마음을 먹습니다. 그래서 이제 자살을 하려고 마음을 먹었을 때 자신의 친구에게 연락을 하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함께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는 너희 아비인 마귀에게서 났으며 또 그 아비의 욕망대로 하려고 한다. 그는 처음부터 살인자였다. 또 그는 진리편에 있지 않았다. 그것은 그 속에 진리가 없기 때문이다. 그가 거짓말을 할 때에는 본성에서 그렇게 하는 것이다. 그는 거짓말쟁이이며 거짓의 아비이기 때문이다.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말씀. 아멘. 세상에 이 악의, 악한 이 마귀들은요, 우리에게 거짓을 증거합니다. 이게 맞는 거야. 이걸 쫓아가야 돼. 여러분, 진리는 변해요, 안 변해요? 절대 안 변하는 거예요. 그런데 마귀는 뭐라고 말합니까? 진리가 아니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내가 진리가 아닌 것을 지금 쫓아가고 있다면은 그것은 뭐 돈도 좋고 명예도 좋습니다. 그러나 결국 누구에게 쫓아가는 거예요? 마귀의 속삭임에 우리가 시험에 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는 그 거짓말에 여러분 절대 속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이 아이는 그 거짓말에 속았던 거예요. 그리고 죽음을 선택하려고 합니다. 그 마지막 순간에 친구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친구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답은 모르는데 그 답은 예수님이야. 내가 너에게 뭐라고 말은 못하겠지만 끝까지 네 곁에서 기도해 줄게. 우리 열심히 신앙생활 했었잖아. 우리 같이 기도하자. 여러분 주변에서 어려운 일이 닥쳤을 때, 야 임마 그때는 한잔 하는 거야. 마셔. 여러분 이런 친구? 아니 물론 좋지요. 그런데 그 다음은요? 야 오늘은 화끈하게 한번 신나게 놀아보고 제끼는 거야 하루는. 그러면 풀어지는 거야. 괜찮아. 인생 뭐 있어? 여러분 절대 그런 친구 곁에 두지 마십시오. 인생이 뭐 있긴요. 있지요. 얼마나 소중한 삶인데. 제가 이십 대 중반에 참 어려웠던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춘천에 사는 친구를 찾아간 적이 있었어요. 그 친구는 어린 시절부터 사업을 했었어요. 내가 이런 일에 있어서 힘들었다. 근데 그 친구가 저에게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야, 야, 한번 놀고 풀어. 그러면서 현금 지급기에 가서 삼백만 원을 현금으로 뽑아오더라고요. 돈이 많은 친구였었어요. 이걸로 내가 오늘 너 거하게 한 잔 사줄게. 그리고 화려한 조명과 막 이런 거 있는데 가슴이 터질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날 밤 기차를 타고 서울로 왔어요. 그리고 제가 간 곳이 어딘 줄 아세요? 여기 응암동에 있는 한성교회와 계단 앞에서 막 울었던 생각이 나요. 어린 시절부터 내가 누구에게 말할 수 없을 때 어쨌든 주일학교부터 해왔던 게 기도하고 말씀 보고 기도하는 게 몸에 배어있다 보니까 그게 익숙지 않은 거예요. 난 도저히 못하겠다. 그리고 여기 와서 그 교회 앞에서 엉엉 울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아이들에게 믿음을 가르치세요. 안전하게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줄을 믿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우리의 인생은 예측할 수가 없더라고요. 계속해서 유혹이 옵니다. 야, 한 번만 더. 아유, 괜찮아. 아유, 야, 너만 그래? 다른 사람도 다 하는 거야. 그러면서 유혹이 옵니다. 우리 오늘 은혜롭게 기도해 주신 유미영 집사님 어때요? 신앙생활 열심히 하셔요. 정말로. 수요 예배 한 번도 안 빠지셨어요. 아이들하고. 진소리 진아라 항상 그 줌 예배 들어와서 막 안 빠지면 난리가 나는 것처럼.
근데 있어요, 없어요? 유혹이 있어요, 없어요? 예. 그리고 맨날 넘어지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그거 가지고 수요일마다 들어오셔서 회개하시고 기도하고 또 눈물 되게 많으시거든요. 또 우시고 음, 그렇게 하십니다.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 사람도 그래요, 여러분. 근데 뭐 안 하는 사람 다 똑같습니다. 결국 이 아이가 어른이 되어서 선택한 것은 딱 하나였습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자, 저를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여러분이 정말 힘들 때, 답답할 때 이거 한마디면 끝나는 거예요. 들으십니다, 하나님이. 그리고 하나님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왜 이제 불렀냐? 왜 이제 왔어? 그동안 얼마나 힘들었니? 다시 한번 따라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여러분 힘들 때 그렇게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찬양을 쓰게 됩니다. 약할 때 강함 되시네 나의 보배가 되신 주, 주 나의 모든 것. 저를 따라합니다. 약할 때 강함 되시네. 그리고 주 안에 있는 보물을 이 아이는 포기할 수 없었던 거예요. 내 몸은 동성애를 따라가고 있었지만 내가 어린 시절 알았던 그 보물과 같은 그 보, 복음은 포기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리고 이 아름다운 찬양을 쓰게 된 겁니다. 우리 한번 불러볼까요? 우리 가사를 생각하면서 함께 찬양합니다. 약할 때 강함 되시네. 약할 때 강함 되시네. 나의 보배가 되신 주, 주 나의 모든 것. 주 안에 있는 보물을 나는 포기할 수 없네. 주 나의 모든 것. 약할 때 강함 되시네. 약할 때 강함 되시네. 나의 보배가 되신 주, 주 나의 모든 것. 주 안에 있는 보물을 나는 포기할 수 없네. 주 나의 모든 것. 예수 어린 양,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저는 십 대도 그랬고요, 이십 대도 그랬고 삼십 대도 그랬고 사실 그렇게 뭐 대단한 인생을 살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래도 내가 제일 잘한 것은 바로 그 안에 있는 보물을 포기하지 않았다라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며 살아갑니다. 약할 때 강함 되신 그 예수님이 여러분의 그 부르짐을 듣기를 원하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Reach that far, and as long as you're breathing, there is hope.
Right.
As long as you are alive, there is hope. So hope in Jesus.
Right. Right.
Amen.
And worship is a tool that they can use to give their hearts to the Lord.
아내죠, 이 사람은.
When you don't have the words, sometimes singing is a way to get that out.
Mm. Yeah.
And he has a gift.
Yeah.
I, I mean, with the words, um, it just goes places, <laughs> you know, in your heart.
Yeah.
And it's a, it's a good way to just express what you feel.
Yeah.
기도가 되지 않을 때 화려하게 기도하지 않아도 돼요. 그냥 찬양을 틀어놓는 것만으로도 그 기도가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오늘 본문을 우리가 함께 더 읽어볼까요? 한 번 더 시작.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우리가 찬양할 때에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슬픔과 우리의 두려움과 불안함을 감사와 기쁨으로 바꿔주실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다윗의 인생의 삼분의 이는 목숨을 내놓아야 하는 불안하고 두려움 속의 연속이었습니다. 억울함의 연속이었죠. 하지만 시편 백오십 편에 그가 마무리할 땐 뭐라고 말합니까? 호흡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한대요. 하나님은 그 어려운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그 은혜를 그 삶 가운데 부어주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라, 바라라. 그러면 그 하나님이 누구입니까? 그 속성에 대해서 알아야 됩니다. 첫 번째, 비공유적 속성과 공유적 속성이라는 것이 있어요. 사람이 갖고 있는 것과 사람이 없는 하나님이 갖고 있는 속성들이에요. 하나님은요, 스스로 계신 분이세요. 그 누구에게도 의존하지 않는 분이 유일한 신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분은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완전한 하나의 존재로 오직 한 분이다. 그래서 유일성과 불변성, 영원성과 자존성을 갖고 있는 것. 이게 하나님의 속성인 거예요. 이거는 절대 사람이 가질 수가 없죠. 그런데 사람이 비슷하게 갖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지혜, 전능, 전지, 편재, 거룩, 공의. 이런 것들은 비슷하게 따라할 수 있는 것들을 공유적 속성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은요, 모든 일을 가장 선하게 계획하시고 판단하시고 결국에는 선하게 인도하시는 분이 하나님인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분은 모든 일을 할 수 있고 모든 것을 알고 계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편재, 모든 곳에서 함께 하시고 죄와 전적으로 분리되셔서 거룩함의 성품을 갖고 계세요. 죄를 가장 싫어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자신을 내어줄 만큼 자신의 독생자 아들을 죽여서까지 사랑하시는 그 놀라운 사랑을 가지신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암만 죄를 짓고 나는 하나님 안 믿어, 나는 이제 교회 안 다녀 라고 할지라도 여러분, 그 구원이 포기가 될 수 있어요, 없어요? 절대 안 되죠. 여러분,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그렇게 평생 등지어서 고생고생 하다가 구원받는 사람이 있어요. 하지만 어떤 사람은 빠르게 인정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누리는 삶을 통해서 구원받는 사람도 있다라는 겁니다. 마지막에 그 아픈 순간에, 그 운명하기 직전에 비로소 그 구원을 영, 고백하고 돌아가시는 분들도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 전에 빨리 그 하나님을 인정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 이것이 바로 공유적 속성. 이것은 대한예수교장로회 합동측에 있는 웨스트민스터와 신앙고백 교리책에 나와 있는 내용들입니다. 이런 속성을 봤을 때 우리는 절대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나의 의지는 요만큼도 소용없는 거예요. 넌 내가 찍었어 그러면 끝까지 그 사람은 하나님 인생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저를 따라합니다. 하나님은 나에 대한 놀라운 계획이 있습니다. 어렵고 힘든 시간들일지라도요, 여러분 절대 포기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어떻게 하라고 그랬죠? 하나님 도와주세요. 따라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렇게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그 안에 있을 때 뭐라고 합니까? 우리 함께 말씀 읽습니다. 시작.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나왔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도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오늘 이 시간 저희들은 그 예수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된 줄을 믿습니다. 어떤 어려움과 환난이 찾아와도 찬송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우리 다윗의 마지막 시편 고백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작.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할렐루야가 무슨 뜻이에요? 하나님을 찬양하라. 찬양하라. 우리의 호흡이 붙어 있을 때 어려운 일이 있고 좋은 일만 있을 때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힘들고 어려워도 찬양할 수 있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요, 우리 성도의 특권인 것을 기억하면서 오늘 두 시에 함께 찬양할 때에도 여러분들 기쁘게 그렇게 찬양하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기를 소망합니다. 다시 한번 팁을 드리지만 찬양을 많이 들으세요. 아셨죠? 틈나는 대로 들어보세요. 샬롬의 은혜가 있을 줄을 믿습니다. 아멘.